햄 소시지를 많이 먹으면 독극물이 아니냐? 아질산 나트륨 한 봉을 넣어서 만약에 먹게 된다 그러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죠. 실제로 햄에 넣게 되면은 헤모글로빈 있잖아요. 여기 가서 붙어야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안 붙고 돌아다니는 놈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복어독이 굉장히 독한 독이라고 하는데 이 독보다 뭐 1000배에서 3000배 독하대. 인간이 발견해낸 독 중에 가장 독한 독이에요. 보톡스. 자, 안녕하세요. 셀코TV 시청자 여러분. 식품생명공학 박사 차윤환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조금 차갑고 그럴 때 이 직장을 다니는 성인들의 이 입을 좀 땡기는 점심 메뉴가 있죠. 바로 뭐예요? 부대찌개. 자, 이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핵심 식재료, 그럼 역시 햄하고 소시지인데요. 이 햄 소시지와 관련된 조금 놀랄만한 기사가 2023년 12월 18일 날 기사가 떴습니다. 내용은 햄 소시지 첨가된 아질산 나트륨 자살 위해 물건 지정. 아니, 우리가 <laughs> 일반적으로 먹는 햄 소시지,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 있는 물질에 대해서 자살 위해 물질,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보시죠. 햄 소시지를 많이 먹으면 이게 자살, 즉 독극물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부대찌개 먹기도 조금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햄 소시지가 들어간 샌드위치 이런 것도 좀 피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꾸 안 먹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와 관련된 이야기를 진행드려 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아질산 나트륨이 자살 위해 물건인 건 맞아요. 즉 아질산 나트륨이라고 하는 화학 물질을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냐? 한 4에서 6g 정도 먹게 되면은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질산 나트륨 4에서 6g 정도면은요, 어느 정도냐 하면은 카페에 가시면 요 스틱으로 나와 있는 설탕 있죠. 그게 4g, 5g이거든요. 그러니까 4에서 6g 정도의 아질산 나트륨은 생각보다 많은 양은 아닙니다. 즉 우리가 만약에 물 같은 거에 우리가 설탕 타서 먹는 것처럼 아질산 나트륨 한 봉을 넣어서 만약에 먹게 된다 그러면, 한 봉 분량만큼 먹게 된다 그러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아질산 나트륨의 독성은 제법 높은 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질산 나트륨을 자살 위해 물질로 지정을 한 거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요, 2017년까지는 그 우리나라에서 그걸 먹고 자살한 분들은 없었어요. 그러다가 18년도에 3명, 19년도에 11명, 20년도에 49명, 이게 점점 늘어나서 연간 40명 정도 되는 분들이 이 자살을 하기 위해서 이 아질산 나트륨을 드시니까 이제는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공식적으로 자살 위해 물건으로 지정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소시지와 햄, 이거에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갔으니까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건 아니냐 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는요, 제가 장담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또 아니라고 말하긴 애매한 면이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런 얘기입니다. 아질산 나트륨을 햄하고 소시지에 넣긴 넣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넣는데 양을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리되는 양만큼 먹었을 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안 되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가끔 햄 소시지 중에 들어가 있는 아질산 나트륨이 기준량 이상으로 첨가돼서 문제가 되는 기사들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원래는 요만큼만 넣어야 되는데 생산을 하다 잘못해서 이거에 막 2배, 3배, 4배 이렇게 넣는 경우들도 가끔 나오거든요. 그럼 얘가 첨가량이 많아졌잖아요. 그러면 얘가 아질산 나트륨이 줄 수 있는 독성의 가능성이 올라갔기 때문에 죽음까지는 이르지 않아도 사람들한테 독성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죠. 또 하나, 아질산 나트륨에 대한 독성에 대해서는 위험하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첫 번째 위험이 뭐냐? 아질산 나트륨은요, 실제로 햄에 넣게 되면은 우리가 혈액의 성분이라고 하는 헤모글로빈 있잖아요. 여기 가서 붙어야 돼요. 붙어가지고 색깔을 붉게 만들어 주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은 안 붙고 돌아다니는 놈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먹게 되면 얘들이 어떻게 하느냐? 소화기관을 통해서 들어와서 우리 몸속 혈액 속에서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질산 나트륨을 귀경 내에서 잘 사용을 하면 유해가 없으나 잘못해서 너무 많이 넣었을 때에는 죽음까지는 이르지 않지만 사람들한테도 독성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번에 자살 위해 물건으로 지정이 됐다는 거는 개인적 전문가적인 의견에서는 좋은 일입니다. 왜 좋은 일이냐? 이게 자살 위해 물질로 지정이 안 됐을 때는 햄 소시지를 만드는 분들이 조금 아니 별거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자살 위해 물질로 결정이 됐으니까 앞으로는 햄 소시지에 사용될 경우 그 양을 굉장히 적게 하거나 아니면 기준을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하시겠죠. 그러면 아질산 나트륨에서 오는 독성들이 햄 소시지에서는 더 약해지기 때문에 식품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 물질로 지정된 것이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더 긍정적 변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아질산 나트륨, 차 박사님, 독성 물질인 거 맞죠? 예, 맞아요. 독성이 좀 심한 편인 거 맞죠? 예, 맞아요. 그러면 무조건 나쁜 거 아닌가요? 또는 그게 들어간 음식 먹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얘기를 드려요. 독성과 관련돼서는 독이 있다, 독이 없다 라는 얘기는 이제 하지 않습니다. 최근의 독성은요, 양적 독이에요. 그래서 얼마만큼 노출이 되냐가 독이 될 수 있고 독이 안 될 수도 있는 것에 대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게요. 요거 나름대로 재밌는 얘기인데 들어보세요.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공급받는 독 중에 정말 맹독이 있어. 그게 뭐냐? 복어독. 복어독. 들어보셨죠? 복어독. 복어의 알이나 뭐 정소나 안소 같은 것들을 먹었을 때 사람들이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모르고 그걸로 알탕 끓여 먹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복어독이 굉장히 독한 독이라고 하는데 이 독보다 3000배, 뭐 1000배에서 3000배 독하대. 그런 인간이 발견해낸 독 중에 가장 독한 독이 있어. 복어독도 독한데 그 요만큼 가지고 몇천 명이 죽는다는 복어독보다도 1000배, 3000배 독하면 이건 정말 스쳐도 죽는다는 거잖아요. 그 독한 독의 정체는 바로 미생물이 만들어요. 그 독을 만드는 미생물 이름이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누스야. 이름도 모르겠고 전혀 모르겠죠. 근데 이 독은 여러분들이 아십니다. 보툴리누스, 보자로 시작해. 보톡스. 여러분, 보톡스는요, 인간이 발견해낸 독 중에 가장 독한 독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보톡스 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얼굴에 맞잖아. 그 보톡스하고 이 보톡스하고 다른 건가? 아니, 같아요. 보톡스는 독으로 따졌을 때는 가장 심한 독이지만 우리가 얼굴에 맞는 건 뭐예요? 양을 어떻게 합니까? 가장 적정하게 낮춰서 맞는 거죠. 이 양이 올라가면 이거는 피부가 좋아지는 게 아니고 피부가 괴사가 되고 잘못하면 사람도 죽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보톡스 양을 올려가지고 우리가 먹잖아? 죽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독성이냐 독성이 아니냐 이 의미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독을 얼마만큼 사용하느냐가 최근에는 그 물질이 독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판단 기준이 점점 되고 있습니다. 아질산 나트륨 분명히 독성은 있어요. 그리고 제법 독한 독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식품에 사용하는 기준은 낮기 때문에 보톡스를 사용하는 것처럼 우리한테 직접적인 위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그냥 막 쓰고, 우리가 이제 햄 같은 거 만들 때 아질산 나트륨 이렇게 정제 상태로 사다가 막 쓰고 그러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전보다는 자유로워지지 않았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분들이 햄이나 소세지를 드실 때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보시고요. 대신 생산하는 분들은 이전보다 아질산 나트륨에 대한 관리 그리고 구매 이런 것들이 점점 더 까다로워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